성명서. 존경하는 박한철 헌법재판소장님과 8분의 재판관님, 성매매 특별법의 합헌 판결을 적극 환영하고 지지합니다. 군 동성애를 막는 군형법 92조 6의 합헌 판결을 아울러 촉구합니다. 1. 성매매 특별법의 합헌 판결을 적극 환영하고 지지한다. 지난 3월 31일 헌법재판소가 성매매자를 형사처벌하도록 규정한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제21조 제1항을 재판관 6대3의 의견으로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는 합헌 판결을 내렸다. 이로써 성매매가 합법화됨으로 나타날 수 있는 여러 문제들로부터 우리 청소년들과 가정과 사회를 지키게 된 데에 대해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지지한다. 그동안 합헌 판결을 내려달라고 수차례 기자회견을 했고 몇 달 동안 1인 피켓 시위를 했고 수십만 명의 탄원서를 헌법재판소에 제출했다. 헌법재판소장 및 재판관들께서 바른 결정을 내려주시리라 짐작하면서도 한편 우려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국민들의 정서를 충분히 감안하고 서구의 잘못된 풍조를 따라가지 않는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신 데에 경의를 표한다. 헌법재판소는 판결문에서 성매매는 인간의 성을 상품화함으로써 성판매자의 인격적 자율성을 침해할 수 있고 성범죄가 발생하기 쉬운 환경을 만들며 국민 생활의 경제적, 사회적 안정을 해치며 사회 전반의 건전한 성풍속과 성도덕을 허물어뜨린다고 합헌 판결의 취지를 밝혔다. 또한 성매매 행위를 합법화하거나 처벌하지 않게 되면 성산업으로의 거대 자금의 유입, 불법 체류자의 증가, 노동시장의 기형화 등을 초래한다고 지적했다. 성매매를 허용하는 국가들의 경우 공통적으로 성산업 팽창 및 저개발국 여성들의 성매매 유입 증가와 같은 사회 문제를 안고 있다는 점도 판결의 이유로 꼽았다. 이번 헌법재판소의 성매매 특별법 합헌 판결은 자유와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성적으로 타락한 서구 일부 국가들이 하는 잘못된 풍조를 따라가지 않고 한국의 건전한 성윤리 도덕을 지키는 올바른 판결이다. 성매매 합법화는 성인뿐만이 아닌 청소년층에 의한 성매매의 증가를 유발하고 성매매 목적의 인신매매 증가, 간통의 만연, 이혼에 의한 가정파괴 등 사회병리 현상을 증가하게 만든다. 이번 합헌 판결로 성적 타락으로 나타나는 수많은 불행을 미연에 방지하고 억제하게 됐고 대한민국이 윤리 선진국으로 세계를 선도할 수 있다는 소망과 자부심을 갖게 된다.
2. 군 동성애를 막는 군형법 92조 6의 합헌 판결을 촉구한다. 군형법 제92조의 6은 군인 또는 준군인에 대해 항문성교나 추행을 한 경우 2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고 규정돼 있다. 이것은 상명하복이 분명하고 하급자의 보호가 절실한 군대 생활에서 동성애로 인한 병사들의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막기 위한 최소한의 규정이다. 이 조항이 폐지되면 군대 안에서 동성 간 성행위를 해도 처벌할 수 없다. 이에 따라 군대 내 에이즈 확산, 군 기강 문란, 군 전투력 약화를 야기할 수 있다. 2013년 한국갤럽에서 21세부터 39세의 군필자 1,020명을 대상으로 한 군 전역자 대상 동성애 의식조사 결과 응답자 중 38%가 복무기간 중 군인 간 성추행 및 폭행 사건을 듣거나 본 적이 있다고 했으며 동성애를 허용할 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답한 사람이 69.6%였다. 또 군형법 제92조를 유지하거나 오히려 강화해야 한다는 주장이 86.8%를 차지했다. 폐지 주장은 단 6.5%에 불과했다. 2004년 국가인권위 조사에 따르면 군내 성추행 가해자의 81.7%는 과거에 군내 성추행을 당했던 피해자로 밝혀졌고 15.4%의 의무복무 사병이 성추행 또는 동성강간을 당했다고 조사됐다. 의무복무 사병을 65만 명이라고 가정할 때 약 10만 명의 병사들이 군내에서 성추행과 강간에 시달리고 있다는 충격을 안겨준다. 군에서 성추행을 통해 쾌감에 중독돼 전역 후 동성애자 카페를 전전하며 괴로워하면서 치료를 갈구하는 청년들이 있다. 남성 동성애자는 일반인보다 자살률이 4배 이상이고 평균 수명은 25년 이상이나 짧다. 지난 2011년 헌법재판소도 남성 의무복무자들이 장기간 폐쇄적인 단체 생활을 해야 해 동성 간 비정상적인 성적 교섭행위가 발생할 가능성이 큰 군대에서 이 부분만 처벌하는 것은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며 군형법 제92조의 합헌 결정을 내린 바 있다. 군대 내 동성애를 허용할 경우 군대뿐 아니라 국가적으로 에이즈를 확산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군대 내의 동성애 허용은 부모들이 군대에 아들을 보내지 않는 시민 불복종 운동을 초래하게 될 것이다.
우리 국민들은 국방의 의무를 위해 군복무를 하는 대한민국 청년들의 인권 보호와 국가 안보를 위해 헌법재판소 재판관님들이 현명하고 합당한 판결을 내려줄 것을 기대한다. 2016년 4월 20일 군동성애 성매매 합법화 반대 국민연합 245개 단체 일동. 네, 이상 성명서 낭독을 마칩니다. 다시 한번 이번에 합헌 결정을 내려주신 자랑스러운 헌법재판소 재판관님들을 향해서 들고 계신 피켓을 흔들어서 우리가 감사와 환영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재판관님들. 군 형법에 대해서도 저희가 간절하게 좋은 결과를 기다리겠습니다.
유럽이 성매수에 칼을 뽑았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성매수자 처벌법이 통과되었고 독일은 관련 법안을 검토 중입니다. 성매매를 합법화하면 경제적, 사회적 안정을 해칠 뿐 아니라 인신매매 등 성매매의 범죄화를 부추기는 등 오히려 부작용만 낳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구시대에 뒤떨어진 결정이 아니라 오히려 미래지향적인 용기 있는 결정이었습니다. 위의 예처럼 성매매 합법화는 성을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상품으로 생각하여 성에 대한 도덕성을 무감각하게 하고 성을 상품화하여 결국은 사회의 성적 타락과 성매매를 부추기고 양성시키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번 판결의 주요 쟁점인 성적 자기결정권의 경우 우리나라는 13세로 되어 있어 청소년들에게 올바르지 못한 방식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인식을 가지게 해줍니다. 또 어릴 때부터 무분별하게 접하게 되는 음란물, 부적절한 동영상 등은 청소년들에게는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을 하게 하기도 합니다. 특히 성매매를 하는 남자 청소년의 경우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유혹에 빠져 단돈 3만 원에 자신의 성을 팔아 동성애 상대를 찾는 성인들로부터 돌이킬 수 없는 질병의 고통을 가지고 평생 살기도 합니다. 한 가지 우려되는 점은 생계를 위한 자발적 성매매도 처벌할 것인가에 대한 몇몇 위원들의 성매매 처벌 위헌에 대한 목소리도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헌법재판소에서는 개인의 성적 자기결정권보다 사회의 안녕과 공공질서를 파괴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셨습니다. 강요나 착취가 없는 자발적 성매매라도 인간의 성을 상품화하는 것인 만큼 성판매자의 인격적 자율성을 침해할 수 있고 성매매 산업이 번창하는 등 부작용이 있는 것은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매매를 합법화하여 오히려 성매매자의 인권을 침해하는 것보다 성매매가 아닌 다른 일을 찾도록 도와주거나 가정을 보호하고 더 소중한 가치로 여기도록 교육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더 건전하고 안전한 일자리를 찾도록 도와주는 것이 우리 사회에 남아있는 숙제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헌법재판소는 여론의 눈치를 보며 조변석개할 것이 아니라 영원히 지켜야 할 보편적 성윤리에 입각한 결정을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국민과 학부모들도 이 문제에 대하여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 건강한 사회를 만들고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자녀들을 키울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2016년 4월 20일 건강한 사회를 위한 국민연대 학부모 대표 박현정.
박한철 헌법재판소장님, 김이수, 이진성, 안창호, 강일환, 김창종, 이정미, 서기석, 조영호 헌법재판관님, 성매매 합법화를 결정해 주신 것을 너무나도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또한 군형법 92조 6항 폐지에 대해서도 국민 이름으로 결사 반대하는 바입니다. 우리 부모의 이름으로 결사 반대합니다. 성매매로부터 또는 동성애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바른성 문화를 위한 국민연합을 포함하여서 20개 단체가 지난 2015년 12월 28일 헌법재판소 앞에서 우리가 기자회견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다행히도 성매매 합법화가 결정이 됐고, 그런데 아직도 이 군형법 92조 6에 대해서도 결정이 일어나지 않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헌법재판관님들은 반드시 현명한 판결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군형법 92조 6에 대해서 왜 우리가 합법화를 주장하는가, 거기에 대해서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동성애는 명백히 정상적인 성행위가 아니고 변태적인 성행위므로 억제되어야 합니다. 인권과 자유라는 이름으로 군대 내에서 동성애를 합법화하면 결국 상명하복의 사회인 군대 내에서 하급자인 병사들만 성폭력과 성추행의 고통을 겪게 됩니다.
2015년 12월 27일 헤럴드 경제기사에서 여성가족부와 경찰청 범죄 통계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성뿐만 아니라 남남끼리의 강간, 성폭력 피해남이 늘고 있으며 따라서 동성애자에 의한 비동성애자들의 피해 건수 증가 비율은 2011년 749건에서 2014년 1066건으로 무려 42.3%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를 볼 때 군대 내 동성애 합법화가 되면은 그 결과는 불을 보듯이 뻔한 일이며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군대 동성애자들은 마음껏 강간과 성폭력을 자행하게 될 것인데 아들을 군대에 보낸 부모의 심정은 어떻겠으며 군대를 보내고 싶겠습니까? 둘째로 군대 내 동성애 합법화는 성소수자이지만 사회적으로 강자인 동성애자의 인권은 지켜줄 수 있겠지만은 성다수자이나 사회적으로나 군대 내에서 약자인 비동성애 후임병은 헌법 최고 가치인 인간의 존엄성이 훼손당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인간의 성은 인격 및 인간의 존엄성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동성애는 성중독의 한 현상임을 여러 연구 자료에서 밝혀졌습니다. 그들의 성 파트너는 한 명으로 끝나지 않고 200명에서 300명 이상 되고 심지어는 500명 이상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동성애자들이 군대 온다고 해서 바뀔 수 있겠습니까? 그들 머릿속에는 오직 섹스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성끼리 단체로 생활하는 군대 내부반에서 남성 간 성폭력 피해가 많이 발생할 수 있고 우리 아들들이 원치 않는 성접촉이나 성범죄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귀한 아들들이 그들의 먹잇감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로 인해서 성폭력 피해를 당한 우리 아들들은 신체적 손상으로 인한 후유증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자신의 성정체성 혼란은 물론 자신의 자존심 손상과 신변 안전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또한 성폭력 심리적 피해를 갖고 있는 사람들 중 절반 이상이 우울, 불안 증세에 시달리고 있다고 그 피해자의 부모들은 호소하고 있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부모라면 이래도 귀한 아들을 군대에 보내겠습니까? 헌법재판관님들, 여러분들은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래도 군 동성애 합법화를 판결하시겠습니까?
셋째, 군대 내 동성애 합법화는 군대를 에이즈 및 성병의 확산지로 타락시킵니다. 동성애자들은 일반인에 비해 에이즈 감염도가 183배나 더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동성애 자체가 에이즈를 전파하는 위험 행동이라고 성과학연구협회가 발표한 바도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즈 감염자들도 일반인보다 훨씬 많은 섹스 파트너를 상대하기 때문에 현재 에이즈 확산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이미 1만 명을 상회하고 있고 또한 질병관리본부도 그것을 우려하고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에이즈 확산 국가가 되었다는 선포인 것입니다. 이런데도 군대 내에서 동성애 합법화가 된다면 그 결과는 불을 보듯이 뻔한 결과가 될 것입니다. 동성애자 선임병이나 상사들에게 당한 피해자들이 성정체성의 혼란을 가져와서 그들도 동성애자로 전환될 확률이 높다는 자료도 있습니다. 그런 우려 때문에 군을 제대한 전역자들도 군대 내 동성애 허용에 대한 반응은 부정적이었으며 오히려 군형법 92조를 유지 혹은 강화에 87%나 높은 응답이 나왔다는 사실은 그것을 입증해주는 결과입니다. 결론적으로 군대 내 동성애 합법화는 군대가 에이즈와 성병을 확산시키는 숙주 장소가 된다는 끔찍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귀한 아들이 군대 갔다 돌아와서 동성애자가 되고 마침내 에이즈 감염자가 된다면 우리 부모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누구에게 이 억장 터지는 가슴을 호소해야 됩니까? 이런데도 헌법재판소 재판관님들 군대 내 동성애를 합법화하시렵니까? 넷째, 지금 북한은 미사일을 뻥뻥 터뜨리면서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데 만약 이렇게 된다면 우리 군대는 군대 내 만약 동성애 합법화가 된다면 군기는 물론 사기도 무너져서 도저히 북한을 당해낼 길이 없을 것입니다. 동성애자들, 특히 게이들은 항문 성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문은 배설기관이기 때문에 성기관이 아니고 그래서 위생 건강에 매우 취약합니다. 결국 항문이 늘어나고 변실금이 생깁니다. 그래서 배변을 조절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고 그러면은 많은 동성애자들이 여성용 생리대나 기저귀를 착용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전투를 할 수 있고 경계 태세를 갖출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군대 내에서 성관계가 이루어지며 또한 그로 인해서 결국에는 화장실은 들락날락하는 것은 물론이고 군 내부만은 성관계의 장소로 변질될 것입니다. 그래서 군기 유지는 물론 훈련을 받을 수도 없고 전쟁이 나면 전투에 임할 수 있는 상황이 도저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동성애자들에게 그 섹스할 특권을 주어서 결국에는 그들의 욕구를 채워주기 위해서 우리 아들들이 결국 군대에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동성애가 합법화되면 결국에는 우리 아들들도 그들에게 영향을 받을 거고 결국엔 군대는 군기는 도저히 유지할 수 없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군대가 아니고 결국에는 섹스 장소고 그 다음에 동성애 숙주 장소일 뿐입니다. 이래도 존경하는 헌법재판관님들, 군대 내 동성애를 허용하시렵니까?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동성애 합법화는 군대 내 윤리도덕을 붕괴시키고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하며 성적 타락의 온상이 되며 젊은 아들들로 하여금 동성애의 유혹을 받게 만듭니다. 또한 군대가 에이즈의 확산의 온상이 되며 결국에는 우리 군대의 사기와 군기가 무너져서 국가의 안보가 위태롭게 되는 사태를 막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문 성교 처벌에 대한 군형법 92조 6은 반드시 합헌 결정이 내려져야 된다고 봅니다. 대다수 국민들과 군대 아들 보낸 부모의 우려하는 마음을 잘 헤아려 주셔서 반드시 헌법재판소장님 이하 재판관들께서는 군형법 92조 6에 대해 합헌 결정을 내려주실 것을 간절히 간절히 요청하는 바입니다.
존경하는 박한철 헌법재판소장님, 저는 군대를 보내야 하는 아들을 가진 엄마로서 군대 내에서 학문 성교는 반드시 금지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성애자였다가 돌아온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군대의 엄격한 상하 계급 구조 특성상 동성애 성향이 있는 사람이 고참이 된 경우 내무반 내에서 수많은 부하들을 성추행, 성폭행하는 사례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피해자들은 자살을 하거나 살더라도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로 정신적인 문제를 안고 살아가고 있는 것을 저는 인터넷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에 의병 전역한 그 피해자는 지금까지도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가해자로부터 고통당하는 꿈을 꾸고 길을 가다가도 군복 입은 사람을 보면 도망가게 되고 비슷한 사람을 보면 죽이고 싶은 마음으로 쫓아가게 되는 등 너무 힘들다며 사는 게 무섭다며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헌법재판소장님과 재판관님들도 이 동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하니 군 전역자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도 군형법 92조 6 폐지에 대해서 87%의 응답자들이 유지하거나 더 강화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군대 내 동성애 허용이 군 기강과 전투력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70%의 사람들이 응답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걱정되는 것은 동성애자들은 일반인에 비해 에이즈 감염 정도가 183배 더 높다고 하는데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는 군대 내의 에이즈 감염입니다. 얼마 전 신문을 보니 우리나라 국가인권위원회를 앞세운 동성애자들이 국방부 훈령을 통해 동성애자 병사에 대해 강제 채혈 및 에이즈 검사를 강요할 수 없도록 만들어놨다고 합니다. 동성결혼이 합법화된 미국도 에이즈 검사를 의무적으로 하며 감염이 확인될 경우 보직 해임되는데 우리나라 군대는 어찌된 일인지 동성애를 정상이라고 교육하면서 에이즈 검사도 못하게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동성애가 허용된 군대에 아들을 보내면 동성애자에 의한 성폭행에 무방비 상태로 던져지는 것과 같고 에이즈에 걸릴 위험이 엄청나게 높아지는데 어느 부모가 이를 참을 수 있겠습니까? 현재 처벌을 하고 있는데도 동성애자에 의한 성폭행 사건이 많은데 이 조항마저 위헌으로 판결된다면 너무나 끔찍한 일입니다. 우리 부모들은 만약 군대 내에 동성애가 허용된다면 전국적으로 입대 불복종 운동을 벌일 것입니다. 저희 부모들은 헌법재판소를 신뢰합니다. 대한민국의 아들들이 어려운 훈련 속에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동안 적어도 동성애로 인한 성폭행이라는 참담한 일은 겪지 않도록 막아주시길 간곡히 호소합니다. 2016년 4월 20일 차세대 바로세우기 학부모연합 공동대표 박은희.
이 기자회견 마친 후에 대표 발언하신 분들께서는 함께 탄원서와 서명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전국에서 모아진 2만 7천 명의 탄원서와 서명지가 전달되겠습니다.